너 이렇게, 응? 조금만 먹을 거야? 이렇게 조금 먹을 거면서 밥 달라고 우는 거였어? 여기 봐, 바솜이. 소미. 소미. 왜 거기 봐? 여기 안 봐? 바솜이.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먹어? 어? 이거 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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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? 이거 봐. 가득 남은 거 봐. 응? 소미야. 이 가득 남았잖아. 이거 어떡할 거야? 아까워서. 응? 더 먹을래? 더 먹어봐봐. 아유, 정말. 어떻게 할 거야? 응? 어떻게 할 거야, 소미? 소미, 어떻게 할 거야? 응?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소미, 어떻게 할 거야? 우리 아기 어떻게 할 거야?